안녕하세요, 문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란 파스타, 보타르가 파스타입니다. 제 커뮤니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만든 어란으로 파올로 셰프께서 어란 파스타를 시연해 주셨어요. 제가 그걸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최대한 그대로 따라서 만들어 볼 건데요. 앞으로도 정말 맛있는 요리 아니면은 또 셰프님들을 만나서 그 요리를 배우고 또 집으로 와가지고 아, 일반 가정에서도 이렇게 따라하면은 비슷하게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파올로 셰프의 어란 파스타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Così.
이탈리아는 이거를 보타르가 좀 더 단단하게 해요. 그래서 이거를 갈아서 쓰거든요. 우리는 이렇게 얇게 썰어서 하잖아요.
Allora, il miglior modo, quando è così, la prendete, la mettete dentro la carta così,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키친타월이나 이렇게 싸서
poi la, la lasciate in un posto tipo qua sul forno per un po', così lei secca, si riesce a grattugiare meglio, ok?
좀 더 건조시키는 거예요. 네, 오븐 위에다가. 그래서 좀 더 단단한 질감을 얻어요. 잘 갈리겠죠?
Comunque va, be- va bene così anche. Buttiamo, il, buttiamo la pasta,
파스타에 소금간 할게요.
spaghetti,
스파게티 넣고요.
tritiamo l'aglio fine.
마늘 잘게 다져요.
E allora olio e aglio.
올리오랑 마늘, 오일과 마늘.
파슬리,
Alla prima soffrittura dell'aglio mettiamo il timo. Vedete che ho messo più olio del solito. Questa è una olio, la chiamo, si chiama oil pasta, pasta all'olio.
아니야, 오일이 양이 많죠? 전형적인 오일 파스타예요.
Bottarga è salata, quindi
약간 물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inizialmente mettiamo dell'acqua, l'acqua della pasta, che però è salata, eh?
처음에는 파스타 삶는 물을 넣어요.
Allora facciamo cuocere un po' l'aglio che, che si ammorbidisca, e poi io lo frullo tutto. Ok, mettiamo metà. Ora si prende la bottarga, si mette, si grattugia. Girate bene. La bottarga non dovrebbe cuocere troppo, eh, perché se cuoce troppo diventa molto salata. Quindi adesso è importante assaggiare e sentire la, la, il grado di salatura, perché ogni, ogni bottarga è diversa.
Non è salata, è buona. Allora, la, la, questa qua la tritiamo perché è ancora troppo fresca per, per grattugiarla, ok?
이게 갈기에는 이게 너무 신선하기 때문에 어, 이거를 그냥 자를게요.
Va bene con questo.
보통은 이렇게 하고 나중에 사르데냐 거나 이탈리아 거는 단단하기 때문에 위에 다시 갈아서 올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신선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잘라서 위에다 올릴게요. 캐디는 달아줘. fancy하게 하고 비싸면 비싼
Allora, giriamo bene.
잘 섞어주세요.
Adesso come il formaggio. Ok, saltate bene in modo che non, ci, che non rimanga molto, molto, molto succo. Eh? Giusto un filo di olio.
그래요.
Vedete che la bottarga cosa fa? La bottarga al calore si scioglie, è come l'acciuga.
먹어보면 이제 알겠죠?
자, 파스타의 재료는 정말 별거 없습니다. 정말 간단해요. 이 스파게티, 파슬리, 페퍼론치노, 이게 살짝 느끼할 수 있어서 페퍼론치노가 들어가면은 뭐 좋을 것 같고요. 마늘 두 알, 그 다음 어란, 어란인데 음, 원래 정말 간단한 재료로 맛있게 만드는 게 그게 어, 실력이 좋은 거거든요. 뭐 제가 좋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어, 이렇게 간단한 파스타일수록 오히려 만들기가 힘듭니다. 자, 이건 이 인분 기준이고요. 지금 이것도 백칠십 그램입니다. 파스타 백칠십 그램. 제가 예전에 캐주얼 다이닝 했을 때는 팔십오 그램 일 인분으로 잡았었어요. 다음 마늘도 일 인분당 알 하나. 자, 그러면은 파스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파슬리를 찹해 줄게요. 자, 그럼 파슬리는 다졌고, 마늘은 좀 대충 썰어도 됩니다. 이거 어차피 믹서에 갈아버릴 거라서.
요거 제가 만든 어란이죠. 이 어란 만드는 거는 가을쯤에 생란을 다시 구할 수 있게 되면은 한번 올려드릴게요. 지금 어란을 못 구한다고 해요. 벌써 시기가 지나서 봄과 가을 두 번만 딱 나오는데 지금 벌써 나오는 시기가 좀 지났어요. 먹기 전에 그냥 이 상태로만 냄새 맡으면 오징어 마른 그런 비린내가 납니다. 얇게 썰어서 차가운 무 위에 무 올려 드시면은 맛있습니다. 요거를 갈아 줄게요. 자, 요런 식으로. 자, 이렇게 갈았고 얇게 썰어 줄게요. 얇게. 요 얇은 거 한 장도 단가가 꽤 됩니다. 이거 뭐 도산공원이나 서울에 어란 파스타 하는 집 가격대 보면은 어란 파스타가 왜 비싼지 느끼겠더라고요. 어란을 한번 만들어 보니까 다져서 넣을지 그냥 이렇게 째로 넣을지 고민되는데 일단 놔둬 볼게요. 이 정도 어란 들어갔다고 하면은 최소 삼만 원에서 사만 원 됩니다. 이거 파스타. 자, 소금과 파스타. 파스타를 삶아 줄게요. 자, 그러면은 파스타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는 어, Unfiltered Extra Virgin Olive Oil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올리브 찌끄러기가 좀 있네요. 보니까 향도 엄청 좋고 좀 필터링을 덜 해가지고 향을 좀 살린 것 같아요. 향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는 오일 베이스 파스타기 때문에 오일을 좀 듬뿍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달궈지기 전에, 마늘은 달궈지기 전에 넣어줘야 돼요. 불 조절을 잘 하셔가지고 마늘을 튀기는 게 아니고 마늘에서 향을 뽑아내는 거예요. 자, 마늘이 끓기 시작하면은 파슬리를 넣어줍니다. 솔직히 그냥 이 베이스에 파스타를 볶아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면수를 두 국자 넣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믹서로 갈아주겠습니다. 자, 다시 부어주고요. 페퍼론치노, 파슬리 남은 거 조금 더. 어란. 이게 어란이 짧기 때문에 간을 보고 소금 간을 하셔야지 어, 그냥 소금 쳐버리면 안 됩니다. 파스타 투하. 어우, 무겁다. 완성됐습니다.
자, 문츠의 어란 파스타 완성. 자, 먹어볼게요. 자, 음, 와, 이 어란의 풍미가 끝장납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음, 어란이 어, 많이 비싼데 인터넷에 이탈리아에서 오는 그런 보타르가 좀 저렴하고 작은 버전들이 있어요. 한 사, 오만 원 돈 하면 살 수 있는 어란이 있는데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